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와, 날씨가 많이 음, 풀렸어요. 그렇죠? 이제 추위는 없을 듯 싶어요. 네, 제 생각인데 뭐 이렇게 날씨를 봐도 음, 많이 추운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러분, 우리 다육이들 분갈이 이월 분갈이 시작하셨던 분들도 많고요. 벌써 끝냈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음, 저는 뭐 그냥 일상이 분갈이라서 <laughs> 네, 쭉 합니다. 요 아이는 에오니엄 철화죠. 이름은 모르겠어요. 하도 얘네가 종류가 많고 이름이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네, 이름은 모르겠는데 예, 선물을 받았어요. 제가 선물을 받아가지고 요 아이를 이제 예쁜 화분에 심어주려고 하는데요. 음, 네, 하엽도 좀 있는데 그냥 이대로 뽑아가지고 네, 요 화분에 심어줄게요. 뭐 에오니움이라고 해서 완전 롱분 큰 데다 심는 것보다 이렇게 적당한 화분에 심어도 되거든요. 이제 어지간히 얘는 네, 음, 깊이감이 있어갖고 흙도 많이 들어가고 하니까 요 아이를 커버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요 아이는 네. 어, 흙은요, 이게 그 산마사랑 상토로 해가지고 뿌리를 내리거든요. 그런데 뿌리가 굉장히 잘 내리고요. 얘는 또 그리고 그 물이 진짜 건조가 잘 돼요. 얘는 물 주고 나면 물이 금방금방 빠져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물을 꼭 줘야 하는, 음, 그런 흙입니다. 보시죠. 이렇게 이렇게 흙이 이렇게 툭툭 떨어지고 뭉쳐있는 흙이 없어요. 얘도 지금 물을 먹어야 되는데 다음 주에 이제 물을 실컷 먹을 수 있게 해주겠습니다. 얘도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여기가 바닥이잖아요. 이렇게 깊게 묻었어요. 그래갖고 뿌리를 여기저기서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했거든요. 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이렇게 뜯어가지고, 뜯어가지고 <laughs> 여기에다가 심어줄 건데, 이렇게 갈라지는 거 불량 아니에요. 이거 자연적인 현상이거든요. 이렇게 판로 된 철화들은 오래 묵을수록 그 거북이 등껍질처럼 이렇게 갈라져요. 색깔도 진해지거든요. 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laughs> 네, 이걸로 해서 네, 색감 참 예쁘죠. 햇볕을 잘 봐서 핑크핑크 하고요. 이쪽 뒤로는 햇볕을 덜 봤으니까 아직 푸릇푸릇한데, 어, 이쪽에 쌩얼이 더 있네요. 어, 이쪽으로 앞쪽으로 하고 싶다. 격하게. <laughs> 네, 쌩얼이 하나가 앞에 있으면 더 좋긴 한데 모양새가 지금 이쪽이 앞이거든요. 마사는, 네, 배수 마사는 약간만 줄 거예요. 그리고 흙을 음, 둘. 이것 보세요. 흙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베란다나 키핑장에서는 그냥 서서히 크게 해주자고요. 그래야 이제 크는 것도 보고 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이쪽에, 네, 이렇게 해서 이, 여기가 이게 배 복토를 여기까지 해줘야 되는 거라서, 네, 이렇게 해서 높이를 맞춰가지고, 네, 흙을 채워줄게요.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이름을 모르겠어요. 선물은 받았는데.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음, 흙을 채워주고요. 흙이 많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런 화분도 괜찮아요. 요거는 음, 롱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만큼 높잖아요. 네, 일반 화분보다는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아이 심어주기 좋아요. 이렇게 보자. 흙을 좀, 네, 넣어줍니다. 쑥쑥이 흙이 좀 쑥 들어가게. 어, 예쁘죠? 예뻐요. 햇볕 보는 방향을 돌려줘 가면서 키울 거예요. 한 달에 한 번씩만 그렇게 해주셔도 돼요. 햇볕을 고루 받아야 색감이 이쁘잖아요. 그죠? 네. 색감이 이쁘게 얘들을 키워야 돼요. 아, 이거 원체 처음 뿌리 받을 때부터 안에 좀 쏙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좀 키가 조금 낮은데 얘도 이제 성장을 하게 되면 키도 커져요, 같이. 그래서 지금은 조금 낮더라도, 네, 괜찮거든요. 근데 중심이 안 맞아요. <laughs> 저는요, 꼭 이렇게 다육이를 심다 보면 중, 중심이 안 맞아요, 중심이. 그래서 꼭 한 번씩 또 봐야 돼요. 이렇게. 아, 참말로. <laughs> 여러분도 그러실 거예요. 이게 중심을 딱 맞춰 심기가, 네, 저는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뭐 화분하고 괜찮아요. 네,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낮은 화분에 심어볼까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이름을 알게 되면 이름표를, 이름표를 꽂아줄 거예요. 예쁘죠? 이렇게 이쁜 아이. 음, 선물은 줄 때도 좋고요. 받을 때도 좋고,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리따운 선물을 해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 이 아이는 특엽 옥접인데요. 와, 진짜 이럴 수가 있나요? 정말 배신을 때려도 제대로 때렸어요. 요게 이제 이 풀분에 가득 찼었어요, 얼굴이. 근데 요렇게 됐어요. 정말. 아, 왜 그랬을까? 한번, 네, 보겠습니다.
아, 뿌리는 좋은데 뭐 때문에 그랬을까? 얘가 특엽 옥접이라고 합니다. 이거 많이 없죠 요즘. 예전에는 진짜 많이 나왔던 다육이거든요. 특엽 옥접. 네, 하엽도 좀 떼주고. 얘도 자구를 참 잘 다는 애거든요. 정말 열심히 자구를 달아주는 애고, 얘가 지금 햇볕 경쟁한다고 좀 쭉쭉 올라온 거예요. <laughs> 얘들이 정말 마커스처럼 막 크긴 하는데 별로 수형이 예쁘진 않잖아요. 이렇게 자꾸 이렇게 목대가 올라오면 바닥에 있어야 되는데 햇볕 경쟁하느라고 엄마보다 햇볕을 더 먹으려고 이렇게 쭉쭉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요 아이를 네, 작은 화분에 자구를 달아주면서 얼굴 자체가 줄어든 거죠. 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화분이 이게 오빠 생각이잖아요. 요 화분이 수입 화분이잖아요. 요 화분도요 심어 놓으면 네, 너무 이뻐요. 진짜. 예, 뭘 심어도 다 어울리거든요. 어, 얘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화분인데 <laughs> 예, 주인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예, 요 아이에다가 심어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오빠 생각 너무 좋은 화분이에요. 진짜로. 심어 놓으면 딱 어울려요. 뭐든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화분을 진짜 좋아했어요. 화분이 좀 작잖아요. 작은데 약간 롱스러워요. 그래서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도 예뻐요. 멋있어요. 이렇게 음, 괜찮죠. 딱 좋아요. 심어놓고 자라는 모습을 좀 보겠습니다. 어, 정말 좋은 화분이에요, 이거. <laughs> 제가 좋아하는 그 수입 화분 중에 좋아하는 그 화분이 몇 종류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오빠 생각이에요. 이 시리즈를 다 좋아했어요. 네, 시리즈 화분을. 콩분도 예뻐요. 콩분, 콩분까지도 너무 좋아요. 지금도 괜찮아요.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심어보면 알아요. 심어보면 아, 얘가 그 저렴하면서도 수입 화분이면서도 아, 괜찮구나 하는 거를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어, 높이나 지름이나 맞아야 돼요. 다육이랑 화분이랑 맞아야 되거든요.
안 맞으면 이게 조금 붕 떠 보인다고나 할까? 차라리 이게 낫지 않아요? 이게? 이게 훨씬 좋아요. 선물 받은 에오니엄 철화. 이름은 모르지만 정말 예쁘거든요. 얘가 이제 앞으로 뭐 한 달 후, 두 달 후 어떻게 변할지 아무도 몰라요. 얘가 이제 날씨가 풀어지게 되면 정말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거든요. 그러면 폭풍 성장을 해요. 어머, 여기 쌩얼 하나가 있네. 어머, 이쁘다. <laughs> 이게 철화들은요, 쌩얼 찾기, 예, 보물찾기처럼, 어우, 어, 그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쌩얼 찾기. 요 아이가 이제 뭐 물 먹고 하면서 뭐 오월 달까지는, 유월 달까지도 되게 성장을 하거든요. 그럼 이거보다 좀 키가 더 커져 있을 거고요. 네, 이 판도 더 성장을 해서 좀 까뭇까뭇하게 변해 있을 겁니다. 이 특엽옥접은 제가 잘 보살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화분에 심었으니까 제 눈에 더 띌 거예요. 크고 작고 참 대비가 좀 그러네요. <laughs> 어, 저는 오늘 참말로 즐거운 분갈이 해보았습니다. 분갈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안녕히 계세요.